네. 오늘도 또 코로나19로 인한 팬데믹 상황이 계속되고 있고 또 요즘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축복 아래 7월 한 달도 무사히 잘 보내시고 8월 첫째 주를 맞으며 성삼위 하나님께 나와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가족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늘의 위로와 소망의 말씀이 충만히 임하시는 복된 말씀의 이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전번 주일 예배 시간 우리는 구약성경 창세기 28장 10절에서 22절의 말씀 중에서 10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나이가 많아 앞을 잘 못 보는 아버지 이삭을 속여 형 에서가 받아야 할 장자의 축복을 빼앗은 야곱이 형인 에서의 그 살인의 보복이 두려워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던 중에 베델이라는 한 곳에서 하나님을 만나 조부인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받았던 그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을 받는 이야기에 대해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우리가 저번 예배 시간에 말씀을 통해 배웠지만 야곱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가문의 장자인 쌍둥이 형 에서의 장자권과 장자의 축복을 모두 빼앗아내게 됩니다. 물론 야곱이 인간적인 방법으로 형 에서가 받아야 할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그리고 형 에서가 받아야 할 장자의 축복을 나이가 들어 앞을 잘 못 보는 아버지 이삭을 속여 빼앗아내지 않아도 야곱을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은 이미 말씀으로 선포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춰 하나님의 방법대로 야곱을 통해 실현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어머니 리브가와 함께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가 아닌 인간의 방법으로 가문의 장자의 명분과 장자의 축복을 모두 빼앗아 내다 보니 형 에서의 큰 분노를 사게 되고야 맙니다. 동생 야곱에게 모든 것을 빼앗겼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은 형 에서는 분노한 나머지 동생 야곱을 죽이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만일 여기에서 야곱이 그지 인간적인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이끄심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다면 상황은 어떻게 전개되었겠습니까? 분명한 사실은 야곱과 그의 어머니 리브가가 야곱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의 계획이 하나님의 시간표에 맡겨드렸다면 아마도 형제간의 살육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전주의 예배 시간을 통해 배운 창세기 28장 10절에서 15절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오늘은 그 다음 말씀인 창세기 28장 16절에서 22절의 말씀을 통하여 베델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언약의 말씀을 받은 야곱이 하나님을 위해 제단을 쌓는 모습을 통해서 베델의 하나님, 야곱과 축복의 언약을 세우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지속되는 코로나라는 어려움과 두려움 가운데 야곱처럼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 제단을 쌓는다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축복의 계획을 신실하게 지켜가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영적인 진리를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창세기 28장 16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라고 오늘 본문 말씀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야곱이 고독함과 쓸쓸함과 두려움이 넘치는 한 들녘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조부인 아브라함과 아버지인 이삭이 받은 그 축복의 언약을 야곱 자신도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한번 야곱이라고 바꿔놓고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우리 자신이 야곱처럼 쓸쓸한 빈들에서 홀로 두려움과 고독함과 쓸쓸함에 젖어 홀로 삶을 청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놓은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고 모든 민족이 너를 인하여 복을 받을 것이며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켜주겠고 너를 반드시 내가 약속한 축복의 땅으로 돌아오게 해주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 축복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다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마도 우리를 사로잡고 있던 모든 두려움과 고독함 그리고 쓸쓸함이 한순간에 사라져버리고 우리에게는 새로운 삶의 희망과 우리의 삶에는 새로운 삶의 희망이 넘치게 될 것이며 우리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가 깃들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야곱이 아마도 우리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 야곱은 형 에서의 보복을 피해 정신없이 외삼촌 라반이 살고 있는 하란으로 피난을 가는 중입니다. 그러다 어젯밤 어딘지도 모르는 한 들녘에서 두려움과 쓸쓸함과 고독에 사로잡혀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며 돌베개를 벗삼아 오지 않는 잠을 청하고 있는데 꿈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축복을 받고 난 후 야곱의 삶은 절망에서 희망으로, 두려움은 새로운 평화로 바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잠에서 깬 야곱의 한 첫 고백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했다라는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야곱처럼 많은 고난과 어려움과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이 세상은 늘 우리를 자유경쟁이라는 경쟁의 도가니 속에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로만 듣던 약육강식의 사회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사회의 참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코로나19라는 팬데믹 상황이 우리를 더욱 두렵게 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오늘 우리의 삶에는 지금 야곱처럼 미래에 대한 아무런 희망도 보이지 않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야곱이 하고 있는 두 번째 고백이 있습니다. 이 두 번째 고백이 어떤 고백입니까? 오늘 본문 창세기 28장 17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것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자, 지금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어려서부터 어머니 리브가로부터 늘 들었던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과 하신 하나님의 축복의 언약을 야곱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본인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의 언약을 받은 그것을 가리켜 하나님의 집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지금 하나님을 만난 그곳을 가리켜 하늘의 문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문이라는 이 고백은 히브리적인 표현이 되는데요. 오늘로 말하면 내가 지금 하나님을 만난 이곳이 하나님이 계신 곳, 계신 곳이라는 거예요. 계신 곳. 이것이 하나님이 나와 축복해 주겠다고 약속한 곳, 그 축복이 임하는 하늘의 문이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야곱은 지금 자신이 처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찾아오신 하나님, 자기 자신에게 찾아오시어 자신의 조부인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과 약속하신 그 축복의 언약을 자기 자신에게 확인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만난 그곳을 영적인 곳이라는 의미를 담아 하나님의 집, 하늘의 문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집은 어떤 것이 되며 하늘의 문은 어떤 것이 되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분명히 야곱과 같이 하나님의 집, 하늘의 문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어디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 때든지 우리를 찾아오시어 너는 내 것이라고 불러주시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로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을 만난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 되며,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 아래 늘 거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 야곱이 고백한 하늘의 문이 우리 모든 삶 가운데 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어느 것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구원의 자녀로 삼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것이 하늘의 문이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러한 하나님의 집, 하늘의 문이 늘 우리의 삶 속에 자리 잡고 그 하나님의 집을 우리가 사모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늘 구하며, 그래서 그 하늘의 문으로부터 우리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축복을 다 누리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야곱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의 언약을 약속으로 받은 뒤 하나님을 고백한 것으로 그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게 됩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신앙은 고백으로 그치는 신앙이 아닌 행동으로 그 신앙이 나타나고 있는 신앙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이 창세기 28장 18절과 19절의 말씀입니다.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야곱은 가진 것이 없어요. 야곱에게는 가지고 있는 양의 새끼도 없습니다. 지금 야곱에게는 하나님께 드릴 아무런 제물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야곱은 지금 형의 보복을 피해 외삼촌의 집으로 도망가고 있는 도망자의 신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그런 도망자인 자신을 찾아오신 하나님께 제단을 쌓기 위해 우선 어젯밤 자신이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을 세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둥에 기름을 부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야곱은 베개로 삼았던 돌로 기둥을 삼고 그 위에 기름을 부었다는 것은 훗날에도 반드시 그것을 기억하기 위한 징표, 훗날에도 반드시 그곳에서 온전한 제단, 온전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기 위한 증거를 남기기 위해 그 돌로 기둥을 세웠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가진 모든 것, 그 기름 한 병을 온전히 그 기둥 위에 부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야곱은 하나님을 만난 그곳의 이름을 베델이라고 불렀습니다. 지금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그곳의 옛 이름을, 지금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그곳의 옛 이름이 루스입니다. 이 루스라는 말의 뜻은 히브리어로 살구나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그곳에 살구나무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그곳을 루스에서 베델로, 즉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름을 바꾸었다고 오늘 본문 말씀 19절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는 야곱이 고백했던 베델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늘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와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의 삶을 코로나19라는 이 어려움 가운데서 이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수많은 고난과 그 어려움 가운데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그곳 하나님의 집이 과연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지요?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 차고 넘치는 베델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삶의 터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삶의 장소가 베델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자면 먼저 우리는 우리의 삶에 늘 임마누엘 되신 우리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삶에 늘 임마누엘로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거룩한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깨닫고 발견하기에 힘써야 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삶의 터전, 모든 삶의 장소가 하나님의 집 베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야곱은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서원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을 만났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그 약속에 야곱은 제단을 쌓았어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 예배의 장소에서 야곱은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 서원 기도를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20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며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서원 기도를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야곱은 자기를 찾아오시고 자기에게 축복의 약속을 확인시켜 주신 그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기도를 드립니다. 근데 그 기도가 어떤 기도입니까? 하나님이 야곱과 하신 모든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주신다면 야곱도 오직 한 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하나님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축복의 언약을 확인시켜 주신 그 하나님을 잘 믿겠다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야곱이 뭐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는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야곱이 하나님께 10의 1을 드리겠다는 이 기도는 뭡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간절히 간구하는 야곱의 그 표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우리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하늘의 곡간문을 여셔 더 많고 더 큰 축복으로 우리를 축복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성스러운 곳이 어디입니까? 교회입니까? 물론 교회도 성스러운 곳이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는 성스러운 곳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곳이라는 점에서 교회는 또한 성스러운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교회를 얼마나 성스럽게 여기고 있습니까? 왜 그토록 성스러운 교회가 오늘 이 세상으로부터 규탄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까? 그것은 교회 구성원들인 우리 모두가 교회를 교회답게 세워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구원의 자녀들인 우리가 우리의 모든 삶의 터전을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집인 베델로 만들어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을 먼저 하나님께 드리기에 힘쓰십시오. 여러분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의 거룩한 복음의 산제물로 드리기에 힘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이 있는 모든 삶의 터전을 하나님이 계시는 집, 거룩한 베델로 날마다 순간마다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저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신약성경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의 말씀으로 마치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